안녕하세요. 예, Bj게임인데요. 네, 저번에 제가 영상 찍다가 망했습니다. 네, 여러분 못 봤죠? 저 망했어요. 저 개인적으로. 어떡합니까? 예. 지금 할 건데 철이 있죠? 네, 철을 구울 겁니다. 작업도 있고, 네, 화로 설치, 어, 두 개네. 아, 여기에다가, 네, 철을 올려주고, 여기에다가, 네, 석, 목탄, 석탄을 넣어주면 됩니다. 예.
야, 너 영상 찍을 때 있잖아.
예? 예.
효과음 좀 낮춰. 효, 듣고 있으면 진짜 커. 효과음이. 효과음 좀 낮춰.
아, 음, 네, 옆에 친구가 있습니다.
둘.
네, 네, 어, 어, 나중에, 네, 한번 만나려고 하는데요. 네, 제가 이 스킨을 만들었다 했잖아요. 이 스킨, 예, 만들었죠? 어때요? 귀엽죠? 이 스킨.
눈이 너무 끝에 있잖아.
여기요, 근데요, 이거 제가 특집으로 이제, 어, 오늘 집에 가서 할 예정이거든요?
<laughs> 괴물 같아.
예. 철 구워지면, 예. 같이 얘기합시다. <laughs>
자연동물이야?
어, 자연동굴, 어, 자연동굴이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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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횃불을 못 만들어? 그럼?
석탄이 있어야지.
뭔 소리야, 막대기가 있어야지. 이렇게 있으면, 한 이거잖아. 그럼 철 좀 갖고 오자. 잊어버릴 수도 있어. 그러면 안 돼! 예. 아직도 없지?
좀비 없냐?
내가 꺼냈는데.
어.
안 키면은 너무 노잼이야.
재밌는데.
뭐 만들 거야, 여러분? 칼, 칼? 칼, 칼?
대화 안 하잖아. 하는 척하자 하자.
칼, 칼, 칼 할까요, 칼?
아니, 아니, 갑, 갑바 만들어.
갑바, 갑바?
어, 갑바.
아, 노노노노. 예, 곡괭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?
곡괭이.
예?
곡괭이. 곡괭이가 나.
곡괭이랑 칼 하나 만듭시다. 만듭시다. 어떻습니까?
만들읍시다.
네, 만, 만들까요? 만들까요?
어.
네, 만들게요. 전 되게 빨리 파집니다. 숑, 숑, 숑.
너 그러다 네 개 죽는다.
칼. 예. 이제 맞짱 뜹시다. 어. 네, 맞짱 떠. 야, 나 안 무서워. 맞짱 떠. 어.
좀비 나올 텐데.
갑바 만들어볼까? 하나? 이거?
응, 갑바.
어.
어때, 멋있지? 어, 봤어? 이거? 야, 이거, 어, 어, 이거 봤어? 이거 봤어? 멋있지? 멋있지? 봐봐. 멋있어? 철갑옷.
야, 헬멧이나 빨리 입어.
볼래? 왜? 눈 가려줘.
입이 왜 이렇게 찢어져 있... 아니, 아니. 눈이, 눈이 왜 이렇게 끝에 달려있냐?
싫어. 야, 어? 야, 헬멧 만들어? 야, 내 눈 가려지면 어떡할 거야. 이렇게 멋진 눈인데. 아, 진짜!
<laughs>
개 짜증나. 어쩌. 어, 이, 이거, 어, 잠깐만, 이렇게 하면 보일 것 같아.
너 그러다가 욕 나온다.
어, 진짜. 어,
너 유튜브 댓글에 욕 나온다. 너 이렇게
어, 이거 어떡해요. 눈 가려져 있어요.
방증맞게 하면 너 욕 나와.
떼레레리. 네.
효과음 넣어.
효과음이라니. 브금?
응.
브금이 없잖니. 브금 갖고 와야지. 브금 마음에 드는 거 있나요? 네. 브금, 브금.
댓글로 달아주세요 해야지.
브금 있으면, 네. 어, 어, 무슨 브금 할까? 네, 좀 신나는 브금을 많이 할 거거든요. 네. 뭐, 즐거운 브금? 무서운 탈출맵은 거, 안 할 거니까.
할 거야?
이렇게 하면, 여기서 바지?
다음, 다음, 아니, 아니, 레기, 어, 어, 신발.
신발, 신발? 신발, 신발?
다음번엔 뭐 할 거야?
어, 오늘 탈출맵 올려? 나?
뭐 올릴 건데?
어?
뭐 올릴 건데?
게임 속으로.
게임 속으로.
응.
망하지 말고 잘 올려. 올릴 거야.
응, 알았어. 망하지 않을 거야. 근데 거기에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? 근데 거기에 뭐냐, 그 뭐냐.
둥이를 찾아서 도.
네, 그 멋진 왕자님께서 만든 거잖아요. 예.
야, 너 근데 있잖아.
근데, 근데 그 뭐냐, 게임 속으로, 어, 어.
너 둥이를 찾아서 왜 둥이 안 데리고 갔어?
어? 둥 때렸잖아.
둥,
<laughs> 아니, 그 납치범 때렸잖아, 내가.
아니, 그거 말고 둥이도 데리고 갔어야지. 그 둥이 집에 넣었어야지.
아니야, 둥이 필요 없어. 왜냐면 내 강아지가 아니야.
야, 기가 구했는데 필요 없냐?
이 칼로 조져버리면 돼. 네, 죄송합니다, 여러분.
욕, 욕.
네.
네 본명 말하면은
그 사람들한테도 분명 말해도 상관없지 않나?
아니, 네 얼굴 공개.
얼굴 공개는 아니다, 그래도.
얼, 야, 얼굴 공개 영상.
아, 뭔 개소리야. 그건 삼십 특집.
<laughs>
어떻습니까? 삼십?
구독자 열 명 특집으로 해.
아, no no. 이십 특집.
구독자 이십 명 되려면 일 년 넘게 걸릴걸. 니 지금 세 명이잖아.
아니,
니 지, 지인들한테 다 구독해달라고 해.
아는 사람한테?
응. 그럼 이십 명 넘을걸?
그럴까?
야, 다이어트도 좀 내려가.
아니야. 아싸, 오천 원.
예, 여기까지 하겠는데요. 예, 마지막 철만, 네, 지금 저희가 어, 뭐 할 일이 있어서, 그쵸?
벌써 끝내? 응.
친구분 씨.
지금
예, 여기서 끝낼게요. 예. 예, 야, 내 스킨. 아, 야, 난이도 줄이고 무서우니까. 갑자기 좀비 튀어나오면. 음, 눈, 아, 눈 빼야지, 눈 빼야지. 눈 빼, 눈 빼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딱 좋아, 딱 좋아.
대머리냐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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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갑옷 너무 못생겼어. 내가 한 게 나아. 그치? 응, 역시.
대머리냐 너?
대머리! 대, 안 보여요. 대머리 왠지 안 보여요. 예. 야, 칼로 맞짱 뛰어? 으흐, 으흐, 으흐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네, 여기까지 Bj게임이었습니다.